무조건이지.
자, 오후 첫방. 와, 먼지다, 이거. 돌 다 내려왔네. 먼지가 많이 난다. 먼지가 많이 나. 가자, 가자, 좋다. 쭉 가자, 쭉 계속. 어, 괜찮아, 괜찮다. 좋았어. 그렇지, 가자. Good job, 좋아. 코너. 점프. 오케이. 오, 오, 탈출. Good job. 와, 먼지 많이 나겠다, 뒤에. 놓치 미안하다, 뒤에. <laughs> 미안하다. 좋아, 좋아. 지금 너무 좋다. 그렇지. Good. 펌핑 주고. 그렇지. 그렇지. Nice, 좋아, 좋아. 와, nice 코치. 그렇지. 와, nice 코너. 코너 좋아. 그렇지. 자, hell gate, hell gate 왼쪽에 스톱, 스톱, 스톱. Hell gate 타자. 니 바로 가도 되겠다. 형님 가 있겠지? 믿고 간다, 믿고 가자. <laughs> Nice. 여기 오른쪽, 오른쪽, 여기 오른쪽. 그렇지. 어, 맞다. 어, 가면 된다, 이제. 어.
길도 모르는데 가네. <laughs> 야, 처음 가는 길인데 뭐 시바로 막. 여기, 여기. 와, 참 낮게 붙네. 나이스, 슈베로. 오, good job. 뒤에 곡소리 난다. <laughs> 오호, 나이스. 처음 가는 거 맞나? 오호. <laughs> 야, 페달링 좋아. 와, 길도 모르네, 가나. 와, 나이스. 와우, 사조, 사조, 나이스. 여기 바로 가도 돼. 와, 이거 알, 이 정도면 알고 하는 건데, 이거. 와, 또 자전거 좋다. 참 잘 먹네. <clears throat> 뭐고, 이게 맞나? <laughs> 나이스! 와우! 오호, 퍼미 good job!
오, 고! 야, 뭔데 이게 니 연습했나? <laughs> 대박 잘 가네. 와.
어, 조커스도 재미도 있네.
아니, 한, 한 열 번 탄 사람 같다. 어, 잘 나왔어. 엄청 잘 달리네. 대박 잘 나왔다, 이거. 나이스.
갈까요?
점프대 조금 떨어서 갈게.
어.
가자. 으아. 으이샤, 넘었다. 우! Nice. 예, 보이.
아, 적당히 마셔갖고 나온 정도로 딱이지.
<laughs> 대박 잘 나왔다. 어? 집에 가도 된다, 이제. 아, 됐다. 집에 가도 된다. 다음 판 미스고.